아, 형철 씨, 그 한번 좀 빠르게 달려주실 수 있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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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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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오, 오, 오. 확실히 좋긴 좋네. 오. 친구가 지금 인피니티 지 삼십칠 에스 십이 년식인가? 아무튼 그거 끌고 있는데 지금 오고 있대요. 한번 지금 나가가지고 리뷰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제부터 오셨어요?
저 도착한 지 한 이십 분 됐습니다.
아, 늦어서 죄송해요.
아, 빨리 타세요.
네.
오늘 옷도 깔끔하게 입고 왔어. 잘했지?
아, 존댓말 써주실래요? 지금 촬영 중이어서.
아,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럼 깔끔하네요. 그래도 평소랑 다르게. 평소는 좀 약간 거지 복장이었는데.
아, 오늘 또 동영상 촬영한다 하길래 멋지게 꾸미고 왔습니다.
음, 형철씨 이거 사신 지 얼마나 됐죠, 근데?
오, 저는 산지 이 년 다 돼가죠.
어, 아, 그래요? 지금 몇만 킬로 탔어요?
지금 맨 처음에 갖고 올 때는 십이만 육천이었는데 지금은 십오만 천이요.
네.
좀 탔어요.
아, 그 사이 한 삼만 떴네요?
네, 이 년 탔으면, 이 년에 삼만이면 많이 안 탄 거죠.
십오만 킬로 탄 거 치고는 굉장히 상태가 양호하네요.
아, 좀 깔끔하게 관리 많이 했어요, 이건.
어, 지갑도 구찌 지갑 쓰시고 돈 많으시네.
아, 이거는 또 여자친구가 생일이라고 선물해줘서 잘 이용하게 쓰고 있죠.
아,
이 사장씨 껌 드실래요?
어, 네, 주시면 좋죠.
아, 하도 입냄새가 좀 심하셔갖고 하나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아, 아, 형철씨 오랜만이에요.
아우, 오랜만이에요, 상혁씨.
<laughs> 거의 삼 주 만이네요.
그쵸, 거의 한 삼 주 만에 봤죠? 그 대전에서 제 차 영상 찍어주신다 해갖고 급하게 왔는데 좀 늦었죠, 많이?
아, 괜찮아요. <laughs> 오늘 차 뭐죠, 이거?
<laughs> 이 차는 인피니티 지 삼십칠이라고 하고요.
지 삼십칠 에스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지 삼십칠인데 이제 스포츠 세단 지 삼십칠 에스.
아, 그래요?
네.
일단은 뭐 내려서 얘기하죠.
네.
네. 아, 형철씨, 그러면은 차량 외부 제가 이렇게 동영상 찍을 테니까 한번 설명 좀 가능하실까요?
네. 아, 오브 코스죠. 가시죠.
오케이.
외관 소개해 드릴게요. 뭐, 딴 건 별거 없고요. 뭐 앞에 그릴, 이렇게 그릴 두 가지가 있고, 엠블럼, 인피니티 엠블럼 하나 있고,
엠블러요?
엠블럼.
엠블럼인데.
엠블럼이에요?
네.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아,
이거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라이트예요. 그래서 하얀색 불이 나오는 그런 불이고, 예, 허연불 나오고, 그리고 뭐 안에 엔진 같은 거 보시면은
아, 아, 허연불. 네네.
좀 약간 전문가 느낌 나네요. 저 이 정도로 기대 안 했는데.
안에 보면 엔진이 좀 더럽긴 한데 뭐야 이거. 옆 라인은 뭐 별거 없고요. 보시면은 여기 버튼 스마트 키라서 누르면은 뼈뼈?
네.
그리고
어, 이쯤 되면 다 한 것 같은데 더 뭐 소개해 주실 게 있나요?
아, 아 아직 주유구랑 트렁크가 남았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네네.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네. 자, 주유구 같은 경우는 이게 잠겨 있을 때는 안 열려요.
네네네. 어우, 어, 꽤 커요, 주유구가.
네, 이게 문이 열려 있을 때만 이렇게 오른쪽으로 밀면은 딱 열립니다.
아, 좀 약간 구식 아닌가요? 이거 원래 한번 띡 누르면 푸시 하면서 푸시 돼가지고 반동으로 밀리는데.
아, 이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이게 차 내부가 잠겨 있으면은 문이 안 열려요.
네. 아,
그리고 차 문이 내부가 열려 있으면은 이게 그때 열립니다.
아, 스- 아, 스마트 주유구.
예, 뭐 하고, 하고 뭐 여기는 지금 아까 오기 전에 고급 휘발유로 넣어서 아주 배부른 상태입니다 지금.
아, 한번 주유구 한번 보여주세요. 아, 어,
아, 제가 원래 트렁크는 안 보여드리려 했는데 아, 너무 더러워요 안에가 지금.
네. 어, 왜요?
이게 짐이 너무 많아서 안 보여드리려 했는데 이게 제가 최초 공개하겠습니다.
음, 아, 아, 네, 좋아요.
지금 많이 더럽죠 이게 차. <laughs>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시, 스마트키 인식 버튼 있고요.
어, 아, 그걸 눌러야 열리는 거예요?
네, 스마트 키가 있어야지만 이게, 이게 열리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후방 카메라, 어, 보면 여기 이제 인피니티
어, 어, 엠블럼.
엠블럼 있고요.
네, 러 아니에요. 네,
네, 엠블럼 있고요. 어, 여기 이제 그냥 스포츠 세단 아닌 거는 지 삼십칠만 있어요, 이렇게.
네. 음, 아,
근데 이제 스포츠 세단이라 S가 뒤에 붙는 거죠.
아, 아우디 뭐 알에스 세븐 이런 것처럼.
아, 그쵸.
아,
비엠더블유는 M 시리즈처럼 있고 M이 있고 X 드라이브 이렇게 있고.
그쵸. 네. 음, 그래도 이거 좀 인피니티 중에서 좀 상당히 고급차 아닌가요, 이거?
네. 아, 지금 한 이게 연식이 이천십 년식이에요.
네.
나온 지는 꽤 됐는데 그때 당시에서 인피니티에선 회사에서 제일 잘 만든 회사죠.
아, 이번에는 타이어 소개 좀 가능할까요?
아, 예. 이 타이어로 말씀드리자면 십팔 인치 광폭 타이어고요.
아, 네네.
여기 보면 제트알이라고 있어요.
어,
이 제트알 십팔이라는 거는 이게 이 타이어가 시속 몇 킬로미터까지 갔을 때 뻐길 수 있는 그런 치수를 말하는 거예요. 제트알이. 이게 아마
아, 네.
이백육십까지 뻐길 수 있는 그런 타이어고요. 그리고 이 차가 후륜 구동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눈길이나, 예, 눈길이나 비 온 날에는 아주 쥐약이죠, 이 차가.
아, 뒷바퀴만 돌아가는 거? 네네네. 음, 근데 이거 계속 스포츠 세단이어가지고 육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로 달리시나요? 뭐 눈길에?
아, 아니죠. 만약에 눈이 녹아있다 싶으면 그냥 백오십, 백팔십, 이백까지 갈 수.
네, 이제 다음엔 어디 소개해 주시죠?
네, 이제 뒷자리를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 네.
네, 뒷자리가, 예.
아, 근데 생각보다 사람 이거 들어갈 수 있나요? 이거 되게 무릎 낄 것 같은데?
아, 지금은 이제 저랑 여자친구밖에 잘 안 타서 제가 의자를 최대한 뒤로 당긴 거예요, 지금.
네네. 아, 편하게 앉으시려고.
네. 이게 좀 차가 좀 단점이 좀 좁아요, 뒷좌석이.
아, 아, 굉장히 좁은데 제가 한번 누워봐도 되나요?
아, 누워도 상관없는데 일단은 안에 제가 좀 술을 좀 많이 먹어서.
이거 상당히 좁습니다. 아니, 이거는 거의 아반, 아반떼 수준. 이거 왜 이렇게 좁아, 이거?
원래 스포츠 차들이 다 이렇습니다.
아니, 이거 그냥 아반떼야. 아반, 아반떼도 이렇게 안 좁을걸?
원래 차 스포츠가 원래 다 이렇습니다. 스포츠 세단이.
아, 무릎은 딱 맞네요, 무릎은. 근데 발이 껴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이거 아무것도 못해요.
아, 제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예.
아, 그 여자친구 때문에 친구랑 이렇게 편하게 타시려고.
네. 뭐 옛날에 국산차 같은 경우는 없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일 번, 이 번 키가 있어요.
네. 네, 아, 저기 있네.
이 번 키로 가면은 이제 제가 저장해 놓은 시-, 그 운전좌석으로 넘어가고, 일 번 제가 자주 쓰는 건 일 번이고 이 번은 제가 쉴 때
네네. 네. 아, 아, 그,
이렇게 편안하게,
아, 편하게 이렇게 쉬어가지고 뭐 하시려고.
예, 그냥 누워 있다가 뭐 다시 이제 다시 운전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일 번 누르면 다시 아까 그 상태로 돌아가.
네네. 아, 아, 네, 지금 뭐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거죠?
아, 이 차의 기능 중에 하나인데 메모리 시트라고, 이게 시동을 켤 때나 시, 시동을 끌 때 알아서 이제 자기, 예, 자기 위치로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을 보여드려요.
네. 네. 자기 위치로 돌아간다. 아, reposition 하는군요. 네, 한번 꺼보세요.
끌게요.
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자, 차 내부를 보시면은 뭐 여기 열 시트 일단은 기능이죠.
네. 음, 음.
이 차의 옵션.
손 한번 치워보실래요?
네, 열 시트 기능이 있고, 네,
아, 아, 이거 돌리는 거네요. 원래 좀 요새 누르는 건데 돌리는 걸로.
좀 연식이 좀 되다 보니까 돌리는 거로, 예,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뭐 썬루프, 썬루프가 있고,
네, 아, 이런 식으로. 네. 음. 요새 뭐 다 있잖아요, 차.
아, 그쵸. 외제차는 근데 다 달려서 나와요, 원래.
네. 아, 그래요? 음, 음.
옵션이 아닙니다, 외제차들은. 이 보시면은 뭐 이제 옆에 스포츠 세단이기 때문에 paddle shift,
아,
이제 스포츠 세단들은 다 이런 게 있죠.
네.
paddle shift가 있고,
어, 은근 이거 천오백만 원인데도 기능이 많네요.
어, 외제차들이 원래 옵션이 좋기 때문에 웬만해선 다 이런 거 달려 나옵니다.
아, 네.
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인피니티가 자랑하는 시계, 이 차에도 자랑이라 할 수 있는데 엄청 소리가 커요.
아,
이게 스피커가 여섯 개가 있어요.
네.
하나, 예, 하나, 양옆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예, 뒤에도 여기 하나, 조수, 여기 뒤에 뒷좌석에도 여기 하나, 여기도 뒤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뒤에
여섯 개나 있다고요? 네, 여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아, 여덟, 그럼 여덟 개 아니에요?
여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아, 아. 굉장히 많네요. 뭐가 이렇게 차에 스피커가 많아요?
아, 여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덟 개잖아요.
예, 맞네요. 저도 이제 알았네요. <laughs> 여덟 개네요. <laughs>
근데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뭐 더 볼 게 있나요?
네. 제가 이 차의 장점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만의 장점.
뭐, 네네.
제가 이게 좀 성경적이라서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 차가 키스하기 좋은 차입니다.
아, 상관없어요. 네.
정말 좋아요. 제가 그 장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아, 이 차라, 이 차가 키스하는데 왜 좋아요?
아, 그 능력이 있습니다. 키스할 때 차를, 이 의자를 눕혀야 하잖아요. 근데, 예, 그쵸?
아, 네, 눕혀서 하는 사람도 있죠. 네네네.
근데 이 의자는 옆에 눕히는 기능이 있어요.
아, 그 뒤로 제끼는 게 옆에 있어요?
예, 여기 옆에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버튼을 보시면은.
아, 키스하기 편하라고?
예, 아, 이 차의 장점 중에 하나죠.
아니, 이거 무슨.
눕히고 서서히 눕힌 다음에 딱 안 보는 사이에 여자가 딱 이제 눈빛이 지그시 감죠?
네, 눕히고.
그때 바로 이렇게 덮습니다. 그러면 끝. 아주 좋은 차입니다.
아, 방금 접치는 모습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아, 이거요?
아, 근데 여자친구 있으신데 이런 거 얘기해도 돼요?
아, 그러니까 이게 제가 써먹었다는 방법이 아니라. 상혁 씨 어디 뭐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
아, 형철 씨랑 뭐 어디 가고 싶은 데는 없어요.
아, 그러면 저 밥 좀, 제가 돈이 없어갖고 밥 좀 사주시면, 사주시면 안 돼요?
<laughs> 형철 씨 돈 제일 잘 버는 사람 아니에요? 우리 애들 중에서?
아, 제가 좀 쓰는 데가 있어갖고 쓸 데가 있어서 돈을 다 써갖고 밥 좀 사주세요 좀.
뭐 드시고 싶으신데요?
아, 저는 소소한 거 좋아합니다.
<laughs> 돈가스 드시러 가실래요?
아, 좋죠.
아, 네, 갑시다.
예.
네. 차가 생각보다 약간 투박하고 거친데 쌩쌩 잘 나가네요.
아, 그래요?
네.
California love, this California bug got a nigga pub.
오, 오, 오.
I'm on one, I might bell up in the Century Club with my jeans on and my team strong.
네, 형철 씨, 제가 마지막으로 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그 차량 문을 한번 다 열어봐도 되나요?
네. 네네. 뭔데요? 차량 문을요?
네.
왜요?
아, 그냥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네, 상관없어요. 지금 다 열어드리면 되나요?
아, 네, 제가 할게요.
아, 네.
네. 아, 이게 굉장히 진짜 멋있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이게, 이게 지금 제일 멋있네요. 제가 이거 이때까지 한 거 중에서 <laughs> 굉장히 멋있는데요? 어떠세요, 이거?
아, 멋있네요.
여보세요?
어, 나문씨 어디세요?
어. 나 지금 일 끝나고 집 왔어.
어, 나 옥천이야.
옥천이야?
어,
상혁이?
응.
뭐, 뭐, 뭘 도와줘?
차 소개하는 거.
차 왜? 뭔 차?
내 차.
새 차?
내 차 소개시켜준다고.
니 차?
어, 어,
니 차 인피니티? 그거 왜 소개시켜줘 갑자기? 옛날에 봤을 거 아니야. 아, 걔 유튜브 한다고?
어.
아, 지랄하지 마.
<laughs> 진짜요.
아, 구라치지 마, 병신아.
아, 진짜야.
안녕하세요.
아, 예.
갑자기 오셨네요.
예, 아, 지금, 지금 위에 애들이 있다 해가지고 왔어요. 왜요?
얼굴에, <laughs> 얼굴에 뭐 바르신 것 같은데.
뭘 발라요? 제 얼굴인데.
비비 아니에요?
뭔 비비를 발라요, 남자가. 지금 뭐 하셨는데요?
아, 커피 먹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하던 거 하세요.
네. 아, 네, 형철씨 오늘 고마워요. 시간 내줘가지고.
네, 사역씨, 저도 오늘 즐거웠어요.
아, 네. 이제, 어, 이제 어디 가세요?
이제 집 가야죠.
대전이요?
네.
어, 나문이는 어디 가요?
술 먹어요, 술, 술.
아, 술 먹으러요? 음, 네. 오늘 감사하고 제가 영상 이렇게 만들어, 만들어지는 대로 올릴 테니까 한번 재밌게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꺼지세요.
이상혁 구독, 신현준 구독 해주세요, 꼭.
아, 아, 네, 꺼지세요.
네, 꺼지세요.